추석 명절을 앞두고 나는 장바구니를 들고 전통시장으로 향했다. 아침 공기가 살짝 선선했지만 시장에는 벌써부터 분주한 발걸음들이 가득했다. 곳곳에서 들려오는 상인들의 구수한 목소리와 갓 튀겨낸 전의 고소한 냄새가 명절이 다가왔음을 실감나게 만들어주었다. 시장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제일 먼저 눈에 띈 건 바로 고기 코너였다. 고깃집 사장님은 오늘은 제일 좋은 목살이야 라며 활짝 웃어주셨다. 명절만 되면 제사상에 올릴 수육용 고기며 불고기용 고기가 빠질 수 없지.
정성스럽게 포장된 고기를 받아들고 나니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졌다.
그 다음은 생선 가게. 빙판 위에 줄지어 놓인 조기와 갈치, 그리고 싱싱한 대하가 눈에 들어왔다. 사장님이 능숙하게 칼질을 하며 요건 오늘 아침에 바로 들어온 거야 라고 말하는데 그 손끝에서 오랜 세월의 노하우가 느껴졌다. 명절마다 식탁 위를 지켜주는 생선, 그 하나에도 가족의 건강을 바라는 마음이 담겨있다. 시장 골목을 따라 걷다 보니 만두집에서 모락모락 김이 피어오르고 있었다.
시장에 와가지고 또 이렇게.
쫄깃한 피 속에 꽉 찬 속재료, 손으로 하나하나 빚는 모습이 정겨웠다. 그 옆에는 고소한 냄새가 솔솔 풍기는 전 부치는 가게가 자리 잡고 있었다. 동그랑땡, 호박전, 동태전, 깻잎전 철판 위에서 지글지글 소리가 들릴 때마다 벌써 입안에 군침이 돌았다. 한 판만 사볼까 하다가 결국 몇 종류를 포장해버렸다. 명절은 전 냄새로 시작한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 골목 끝에는 나물 가게가 있었다. 시금치, 고사리, 도라지, 숙주, 콩나물. 색색의 나물들이 가지런히 놓여있는 모습을 보니 그 자체로 한 폭의 그림 같았다. 명절상에 오를 나물들을 하나씩 고르며 어릴 적 어머니가 부엌에서 나물을 무치던 모습이 떠올랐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송편과 인절미. 방앗간에서 갓 나온 따끈한 인절미의 고소한 냄새가 코끝을 간지렸다. 찹쌀가루를 찐판 위에서 도톰하게 떼어내고 콩가루를 솔솔 뿌리는 장면은 언제 봐도 마음이 포근해진다. 송편은 반달 모양으로 예쁘게 빚어져 있었고 속에는 달콤한 깨와 꿀이 가득 들어 있었다. 시장 아주머니가 추석엔 송편이 빠지면 섭하지라며 웃으며 건네주시던 그 말 한마디에 명절의 온기가 전해지는 듯했다. 장을 다 보고 집에 돌아오니 낮 동안 돌아다니느라 다리가 조금은 뻐근했지만 장바구니 가득 담긴 음식 재료를 보니 뿌듯했다. 냉장고를 정리하고 잠시 쉬다가 배가 고파져서 냉장고 속 묵은 김치를 꺼내 김치찌개를 끓였다. 지글지글 끓어오르는 냄비 속에서 돼지고기와 김치가 어우러지는 냄새가 온 집안에 퍼지자 괜히 마음이 따뜻해졌다. 명절 준비로 분주한 하루였지만 이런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이 피어난다는 걸 새삼 느꼈다.
추석은 단순히 제사나 음식 준비의 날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 웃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서 가족을 위해 또 나 자신을 위해 정성껏 준비하는 하루. 오늘 시장에서 만난 사람들, 나눈 대화, 그리고 고소한 전 냄새와 따뜻한 인절미의 감초까지. 모두가 내게는 추석이라는 계절의 풍경이었다. 다가오는 명절, 여러분도 사랑하는 가족과 따뜻한 한 끼를 나누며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